You could look into my eyes. Under the moonlight.
평범한 여고생으로 기억됐던 그녀.
The serious moonlight.
지금 시선을 사로잡은 그녀처럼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프리미엄 세단 카덴자에 주목하십시오.
Impossible to ignore.
미 최대 보험회사 가운데 하나인 State Farm 보험회사가 타코마 다운타운에서 근무할 오백여 명의 직원을 모집합니다. 보험사는 오는 십육 일과 십칠 일 타코마 다운타운에 있는 호텔 뮤라노에서 채용 박람회를 개최하고 사고 처리 담당 직원과 보험 청구 담당 직원 오백여 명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State Farm 보험에서 근무를 희망하는 사람은 먼저 보험사 웹사이트를 방문해 이력서를 제출한 후 다음 주에 열리는 채용 박람회에서 보험사 측 고용 책임자들과 인터뷰를 거쳐야 합니다. 보험사의 브래드 힐리아드 대변인은 대학 학위가 요구되지 않는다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이 회사는 지난 사월 최고 천백 명을 신규 채용해 타코마 다운타운에서 사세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State Farm 보험사는 구 러셀 인베스트먼트 빌딩에 삼십만 square feet 규모의 보험사고 처리 센터를 오픈해 구월 삼십 일부터 근무에 들어갈 예정입니다.